마뗑킴, 마르디 메크르디, 마리떼 프랑소와 저버 이른바 삼마라고 하는 그 브랜드들이 이웃나라 일본에서 엄청나게 팔리고 있는데 일본이 이제 20년 장기 불황을 겪었잖아요.
네네. 네.
우리보다 먼저.
네.
근데 그 사이에 구매력이 낮은 연령대를 타깃으로 하는 브랜드가 다 죽은 거예요.
아, 사라졌군요.
유니클로 정도만 남았고 자라나 갭 같은 건 어차피 글로벌 브랜드니까 일본 시장에서 이제 매장을 늘리면서 영업을 잘했지만 자기네 로컬 브랜드는 정말 정말 핵노잼 디자인의 <laughs> 유니클로만 남았으니 가까운 나라 한국을 보니까 너무 예쁜 캐주얼 그냥 게다가 비싸지도 않고 그러니까 한국 와가지고 싹쓸이해가는 거죠.
네.
지금 그런 브랜드들이 이제 막 해외에 팝업 스토어를 내기 시작했거든요. 사실 본격적으로 해외 나간 것도 아닌데 매출 60%가 외국인 매출액이에요. 한국 들어와서 사가는 거죠. 그러니까 좀 정말 몇 년 사이에 각 분야에서 케이 붙은 것들의 프리미엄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유행을 만들어내는 그 레벨까지 갔다.